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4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 가을 하늘, 와, 한번 보세요. 뒤에 그림 이쁘죠? 하늘이 너무 맑습니다. 자, 오늘 가을 하늘 아래 밑에서 농촌 일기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요. 또 내일은 우리 청진, 바다 청진에서 또 물 작업하고 해산물 작업, 뿔소라 작업하면서 또 재밌는 영상을 한번 남겨볼게요. 오늘은 이제 이 농촌 영상을 한번 올려볼게요. 감사합니다. 건강들 하세요. 자, 오늘 호박 가장 좀 큰 걸로 제가 하나 뜯어왔는데, 뜯으려고 뜯는 게 아니고 꼭지가 뜯어져서 그냥 하나 들고 왔습니다. 자, 요거는 또 씨앗을 받아 놓으면 내년에 또 이렇게 큰 작품이 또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씨앗 필요하시는 분은 흥해 영진건강원 오시면 제가 씨앗 나눠 드릴게요. 그리고 뜯으려고 뜯는 게 아니라 밑에 금이 가서 이렇게 오래 보관을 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빨리 음식을 해 먹든지 뭐 어떤 다른 재료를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우리 동무들 불러서 호박전 한번 해 먹어 보겠습니다. 네, 이따 영상 한번 이어 볼게요. 자, 호박을 아직 수확을 하기가 좀 이른 것 같네요. 이게 분이 좀 더 앉아야 되고, 이게 이 서리가 한번 내리기 전에, 서리 내려보면 안 되고 서리 내리기 전에 한번 수확을 해야 되겠네요. 자, 여기도 크게 많이 열리진 않았지만은 조금 조금씩 이렇게 수확할 게 좀 있네요. 이것도 그렇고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작년에 우리 건강원 마산동 집 앞에 거기 400평 정도를 다 호박을 다 심어 가지고 너무 힘들었거든요. 뭐 판매하기도 그렇고, 뭐 건강원에서 약을 저 호박 즙을 내서 판매를 했는데 그것도 뭐 쉽지 않게 잘 이렇게 워낙 산 가격에 내도 워낙 양이 많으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 간단하게 요거만 심었는데 그냥 동무들하고 같이 뭘 호박전이나 해먹고 호박떡이나 해먹고 주위에 친구분들 나눠 드리려고 이렇게 심어놨는 겁니다. 자, 이거 보이시죠? 이 군데군데 뻐끔뻐끔하게 이 나락이 죽었잖아요. 저게 뭐냐 그러면 이거 보이시죠? 이게 온 뭐 이 논에 저 이 집 저 집도 안 가리고 막 이게 다 여기 보면 저 벼멸구가 있죠. 이 벼멸구라 그러는데 이 주위에 거는 못 먹습니다. 이게 나락 도정해 놓으면 옆에 있는 게 찰지지도 않고 벅석벅석해서 먹지도 못하거든요. 그 주위에 거는 다 버려야 됩니다. 자, 요거 날씨가 너무 가물어 가지고 벼멸구가 와 가지고 이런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저쪽에 보세요. 이렇게도 이 논 한가운데 가운데 뻐끔뻐끔하게 저렇게 돼버리면 원래 나락이 눕지도 않고 잘 됐는데 농사 망치는 겁니다. 이게 뭐 약을 제때제때 쳐야 되는데 사람 일손이 모자르니까 약 칠 시간에 뭐 수확했는 것보다 하루 일 가는 게 더 수확 돈이 더 되니까 <laughs> 안 가고 그냥 내버려 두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났는데, 이 날씨가 가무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났거든요. 이런 현상이 진짜 잘 안 일어나는데 수년만 한 7년 정도 만에 이렇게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도 뭐 어쩝니까? 곧 있으면 이제 수확할 철이 다 됐습니다. 자, 오늘은 재선충 감염되는 소나무랑 자연고사가 되는 소나무 식별법을 한번 제가 말씀해 드려 볼게요. 지금 재선충 때문에 동해안 일대가 완전 초토화 되다시피 해서 전체 뭐 해안가에 있는 이 소나무가 재선충으로 인해 가지고 막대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저기 한번 보세요. 뭐 여기도 말할 것도 없고 저 건너편에도 그렇고, 뭐 제가 얼마 전에 영상 보여드렸죠. 막 전체 나무에 뭐 한 30% 이상은 고사가 되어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지금 아마 이 날씨가 무더위가 많이 길어지고 또 이 전체적인 기후가 변함으로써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네요. 이 재선충에 감염되어 있는 소나무는 요 끝이 있죠. 솔갈비라고 그러죠. 갈비가 밑으로 쳐집니다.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그죠? 소나무 갈비가 어떻게 되어 있죠? 여기는 멀쩡한 거 한번 보세요. 그냥 막 사방으로 막 위로도 뾰족하고 뾰족뾰족하게 이렇게 위로 막 방향이 뭐 다 나가 있잖아요. 그죠? 저쪽으로 앞으로 옆으로 막 이렇게 나가 있는데, 요거는 전체적으로 보면 밑으로 촉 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아래로 요렇게, 그렇죠. 요렇게 다 요렇게 되는 거는 재선충에 감염돼서 이 고사가 되는 소나무입니다. 차이점 확실히 알겠죠? <laughs> 그리고 이 고사가 되는 재선충으로 인해 가지고 고사가 되는 나무는 이 시에서 군에서 읍에서 이렇게 자체적으로 이 벌목을 다 해가지고 이 처리를 해주고, 그렇지 않고 자연 고사가 됐거나 다른 병으로 왔을 때는 이 산주가 개인이 알아서 이렇게 나무를 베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아, 너무 참 안타깝습니다. 지금 가면 갈수록 소나무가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고사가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안타깝지만은 이 어떻게 보면 자연의 힘에, 그죠? 또 우리가 저 환경에 대해서 너무 무불민하게 막 그 화석 연료라든지 또 뭐 분리수거도 안 하고 그냥 생활 쓰레기 뭐 PET병, 뭐 생수병 같은 이런 것도 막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 재활용해 각 시마다 좀 다르겠지만은 재활용했는 게 활용을 잘 못하고 그 폐기 처분 또는 뭐 불로 소각시킨다는 이야기가 지금 제가 듣고 있거든요. 그런 이야기 옛날부터 있었습니다. 이 재활용했는 거를 다 처리를 못 해가지고 이 뭐 공정 만드는 과정이 너무 작게 만들어서 그렇다는 말을 들었는데, 이것도 차후 뭐 한번 알아봐야 되겠지만은 이런 현상이 안 일어나 가지고 환경의 문제 누구나 다 이렇게 조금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가을 하늘 한번 보시고요. 아, 오, 비행기가 저거 날아가는데 저기는 항공기가 같지는 않고, 미루나무의 가을 하늘 그림 이쁘죠? 건강하세요 모두들.